유교는 고대 중국에서 기원한 사상으로 주로 공자 컨퓨시우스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유교의 역사는 다음과 같은 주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 기원. 유교는 기원전 육 세기경 춘추전국 시대의 공자에 의해 확립되었습니다. 공자는 도덕적 인간상과 이상적 사회를 강조하며 인, 렌, 의, 이, 예, 리, 지, 칠 등의 덕목을 강조했습니다. 발전. 유교는 한나라 기원전 이백육 년, 기원 후 이백이십 년 시기에 국가 이념으로 채택되며 공자의 사상을 정리하고 체계화한 맹자, 멍지, 순자, 슌지 등의 학자들에 의해 더욱 발전했습니다. 중국과 동아시아로의 확산. 유교는 중국을 넘어 한국, 일본, 베트남 등 동아시아 국가에 영향을 미치며 각 지역에서 고유한 문화적 변형을 겪었습니다. 근대화와 쇠퇴. 십구 세기 후반부터 서구 열강의 침략과 내부의 혼란으로 인해 유교의 권위가 약화되었고 새로운 사상과 이념이 등장하면서 그 위상이 저하되었습니다. 문화적 특징, 사회적 관계. 유교는 인간관계를 중시하며 가족, 친구, 국가 간의 도리를 강조합니다. 특히 효샤오와 충종의 개념은 개인의 도리와 책임을 명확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절과 의식. 유교는 예리를 중시하여 사회적 규범과 의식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결혼식, 장례식 등 다양한 의식에서 유교적 예절이 반영됩니다. 교육 중시. 유교는 교육을 통해 도덕적 인격을 함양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인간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역사적으로 유교적 교육은 과거 시험을 통해 관료를 선발하는 제도로 이어졌습니다. 도덕적 실천. 유교는 개인의 도덕적 수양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사회의 조화와 안정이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인 인렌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자연과 조화. 유교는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중시하며 자연의 법칙과 인간의 도리를 일치시키려는 노력을 강조합니다. 유교는 오랜 역사와 깊은 철학적 기반을 가진 사상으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동아시아 사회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